예, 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어, 예, 이제 오늘 어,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, 저희 댓글창에 뭐 여러 가지를 남겼으니 예, 어, 이 남긴 것을 제가 이렇게 봤고요. 예, 예, 어, 그래서 뭐 제가 이제, 어, 이제 매듭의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이제, 어, 방송을 잠깐 틀었습니다. 예, 오, 본래 이제 오전에 이제 아홉 시쯤에, 어, 이 방송을 하게 돼 있었, 어, 아홉 시 덜 돼서 방송을 하게 돼 있었는데, 어, 오늘 이제 이 경상북도 북부지방에 내린 이 일 센티미터 정도의 이 눈으로 인해서, 어, 방송이 잠깐 이, 이 차질을 빚었고요. 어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, 어, 죄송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리겠습니다. 예, 어, 어제 오전에 제가, 어, 홍철기 방송도 잠깐 봤고, 또 오후에, 어, 박한설 채널에, 어, 봤습니다. 그래서 뭐, 이, 이 두 분이, 어, 정말 뭐 참, 이, 이 서로가 이 좋은 뜻에서 이 방송을 했지만은, 이 결과론적으로, 어, 좀 약간 이제 좀, 어, 아쉬움이 크다 보니, 어, 이번에 사태가, 어, 비, 빚어진 것 같습니다. 예, 어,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, 어, 이 신의 한 수를 보시든 또 뭐 이 홍철기, 박한석, 그러니까 긴급속보나 또 뭐 그것을, 어, 또 이 정의구현을 보시든 이, 이번 사건이 그렇죠. 뭐 신 대표께서도, 어, 매우 마음을, 어, 참 막상 그러고 보니 참 마음이 아프다고 하셨고, 또 이 신의 한 수에서 또, 또 두 채널에 이 구독하셨던 분들에게, 어, 다시 한번 구독해 주라고, 어, 응원을, 어, 했습니다.
그리고 저도 어, 여러분들의 그 사정을 어, 왜 어리 모르겠습니까? 그래서 뭐 여러와 같은 또 지지를 보내고 또 각각 어, 이십육만 명과 어, 이십삼만 명을 가진 어, 참 큰 유튜브지 않습니까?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은. 그래서 뭐 저도 그래서 뭐 그날 이제 그 유튜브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아예 뭐, 어? 구독 취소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은 제가 뭐 그, 그 사람들을 뭐 일일이 어, 제가 뭐 말은 할 수는 없지만은요. 그래도 어, 이번은 어쩌면은 그렇죠. 뭐 두 분이 이 이유야 어, 어찌 됐든 아, 예, 예, 오늘 참 어, 곳곳에서 이 예, 아, 참, 예, 아, 오, 예, 예, 어, 뭐, 이유야, 어, 어찌 됐든, 어, 좀, 이, 뭐, 뭐, 내용들은 다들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, 어, 다들 알고 계실 것이고요. 그래서 저도 뭐 두 분 채널을 이렇게 보고, 어, 참 어제 보고 나니까 정말, 어, 신 대표 말처럼 이 마음이 정말 편치 않더라. 뭐 사십 대 이 초중반의 이 두 분인데, 뭐 청년들이죠. 어, 이 저도 이제 뭐 한, 한 이제, 어, 오십이 넘고 오십두에 이제, 어, 가까운 유튜버입니다만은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, 어, 제 방송을 이래 들으시고, 어, 더 이상의 뭐 큰 오해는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신 대표께서도, 어, 두 분이 빨리 참 이, 이 지금 나라가 매우 어렵고, 어, 이기 때문에 빨리 빠른 시일 내에 두 분이 참 이 신 대표를, 어, 만나 뵙고 서로가, 어, 이제 참 이해를 구할 건 구하고, 어, 그동안 있었던 이 안 좋았던 것을, 어, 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제 박원석 이 어제 이 정의구현, 어, 이제 그 대표께서도 어제 그랬죠. 어, 이유야 어찌 됐든 참 애국 일선에서, 어, 이 신 대표님을 친형국고 친형님같이, 어, 여겼는데 참 이 대표님 보기에도 너무 참 죄송스럽다는 이 말씀을 남겼고요. 그리고 저도, 어, 물론 그렇죠. 어, 우리 박원석 이, 그 참 이 대표님도 보면은 제가 그 신의한수에서 그 근무할 때부터 제가 봐왔죠. 봐왔고, 저는, 어, 저는 외곽에 이제 작은 유튜브고, 어, 그 제가 이제 제삼의 인물로서 이제 보지만은 이번에 그렇죠. 아직 이 사람들이, 어, 이 젊고 이 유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또 이 신 대표께서도 그 재능이 너무 아깝다 그랬죠. 그래서 이번에 두 분께서 빨리 이제 그 현업에 복, 복귀해서 정말, 어, 또 이 신의 한 수, 또 이제 정의구현, 또 긴급속보 이 삼 채널이 또 모여서 또, 어, 또 좋은 또, 어, 또 콜라보레이션을 또 했으면은 또 좋지 않을까. 어, 저도 뭐, 어, 오늘 제가 이제 외람되게, 어, 그 얘기를 해보게 됩니다. 여러분들, 어, 참 많이 마음이, 어, 상했으리라고 보고요. 그래서, 어, 물론 어제 뭐, 이, 이 환경부 애국 담장 입장에서도, 어, 이 친형국고 친동생국고 이러니까 걱정이 되니까, 어, 이 신혜식 대표에게, 어, 그런 얘기를 했고, 이 어제 환경구 이 단장께서도 그 방송을 제가 봤습니다. 보고 어, 이 신혜, 신혜식 대표의 마음이 금방 이래 사그라들지는 않을 것이다. 근데 여러분들 어, 두 분 채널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, 이 공감해야 되겠지만, 근데 사람이 그 참 마음 상한 것이 금방은 풀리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어, 참 아쉬움은 남지만은 어제 박완석 이 대표의 진정 어린 마음을 듣고 제가 <clears throat> 어제 참 그래도 아 저보다 뭐, 뭐 십수년 좀 아래지만은 그래도 아 참 사람이 저래서 더 보고 배울 점이 있구나. 저도 어 저도 사십 대 때는 참 진짜 뭐 뭐 다혈질이었죠. 그래 이제 나이를 먹고 나니까 아 참 조금은 이제 세상의 이치를 어, 알게 되겠더라. 이제 그 얘기를 제가 해드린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아시죠? 어, 주변으로도 이제 영상 많이 알려주셔서 다시 한번 이제 정의구현 긴급속보가 다시 이제 참 맹활약을 어, 할 수 있도록 어, 또 바라겠고요. 어제 저도 물론 뭐 신혜식 대표님과 거의 뭐 입장이 거의 비슷하죠. 왜냐, 저도 물론 이 살아가는 것이 전체를 어, 아루고 또 살아야 되고요. 어, 낮으로는 제가 현업의 일을 하고 밤으로는 이 보면 또, 또 칠순 또 아버지 어, 또, 또 병간호도 어, 하러 다녀야 될 이제 그런 입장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그렇죠. 어, 지금 나라가 매우 어렵고 지금 또, 또 이준석이가 지금 막장 폐륜짓을 거의 밥 먹듯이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? 어? 자기가 도리어 어? 대통령 후보를 보필을 해서 어? 지금 국정을 이끌어도 지금 이 정건창 이 탈환을 위해서라도 그래 참 이끌어도 참 시원찮은 판에 자기가 뭘 그게 어렵게 잘했다고 그래 그러니까 어? 막장 고집을 피웁니까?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어제 그거 듣고 정말 어제 속이 어제 화딱지 나서 어제 미친 줄 알았습니다. 그 비타면 어리 여론 조작질을 해가지고 어? 몇 퍼센트 줄었더라 역전했더라. 대다수 국민들은요 지금 환멸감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. 어제 제가 어제 신 대표님 어제 말씀을 그 연설을 듣고 제가 나는 게 이 정말 보면 국힘, 국힘의 이 개새끼들은 정말 나오는 게 욕밖에는 그저 터져 나올 것이 없다. 저 어린애가 지금 나서서 지금, 지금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, 어? 애를 태우고 사람 보면은, 어? 지금 오늘 또 윤 후보가, 윤 후보께서 내려가셨다 그러죠.
정말 저, 지가, 지가 사람 같아 보, 보십시오. 어떻게 그래, 어리, 어리 술 처먹고 그래. 응, 부산으로 내 빼고 당무 거부를 하고 이 짓거리라 합니까, 이게. 이게 정말 사람 새끼입니까, 정말 그래. 나이가 어려도 내가 그, 그 직에 갔으면은 지금은 그렇죠. 정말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건 누굽니까, 어리 그래. 어? 말도 안 되는 어리 같은, 어리 같은 일정을 잡아가지고 후보가 어리 차질을 빚고, 어? 적어도 그렇죠. 다섯 개를, 두 개를 줄이, 줄이 차라리 갖다 후보가 좀 더 어리 편안한, 어? 분위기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접촉을 하고, 어? 이것이 필요한 것이지. 뭐 말도 안 되는 어리, 어리, 짓거리를 해가지고, 어? 보면 시행착오를 비토로 만들고, 어? 그러면 그, 그 추운 날씨에, 어? 그 사람들이 미쳤습니까? 어리 그래, 어리 그래, 국민의힘 당사에서 그래, 그렇게 합니까? 그래. 그게 뭐, 뭐 하는 짓이냐고요, 그게 보면은. 여러분들 생각에 이번에 만약에 대, 대선에서 진다면은 이준석이 같아, 같아, 그 새끼 책임이 크, 크단 말입니다, 이게지. 내가 나이가 들어도, 어? 나이가 어려도 지금은 그, 그죠. 내가 지금 천박 더박 가리, 가리 입장이 뭐가 있는 것이냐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, 그래서 조만간에 두 분이 어, 빨리 저 신 대표님을 만나서 또 이해를 구하고 구하고 또 신 대표는 또, 또 형님 같은 또 부모 같은 입장에서 또 이 두 동생들을 이렇게 잘 케어를 어, 하시기를 정말 바라겠고요. 자, 제 뜻이 이러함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되겠고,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, 어? 마음에 드네 안 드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음도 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. 지금은요, 우리가 그렇죠. 저도 저의 씨큐 방송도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또 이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또, 어, 이 홍철기나 이 홍철기 씨, 또 이 박원석 씨가 하는 이 두 채널도 빨리 이제 복귀가 되어서 또 구독을 또 많이 눌러주시고요. 많이 들어주시고, 어, 다시 한번 이제 두 분이 뭐 이제 지나간 일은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지나간 물을 뭐 엎질를 수가 있, 있습니까? 보면은 그래서 이 그래서 두 분이 어, 빨리 이제 훌훌 털고 어, 일어나기를 제가 어, 간절하게 빌고요. 우리 그렇죠. 지금 보면 뭐 어, 우파 지금 유튜브들이 어, 지금 뭐 이 개인 감정에 따라서 때로는 어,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 이큐 채널, 어, 또 강민구, 또 턴나이트, 또 뭐 여러 채널이 지금, 지금 깍깍으로 지금 돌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우리 김상진 또 사무총장이 하시는 또 전라도 우파, 또 뭐 그런 티비들이 지금 이 힘을 시너지를 같이 못 내고 있고, 또 개인의 차가 크고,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어, 이 얘기를 제가 어, 해드리고 싶은 것은 어, 뭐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. 다른 얘기가 아니고 어, 늘 저의 마음이 일타는 것을 어, 여러분들께서 어, 그래서 이번 경우를 통해서 어, 또 역지사지가 되어서 어, 나라를 생각해주고, 저는 최근에 그랬죠. 홍준표 여러분 후보에게도 어, 여러분들 사무실을 아신다면 항의 전화를 해서라도 홍준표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. 저는 그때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도 과거에는 홍준표를 찍었고 어? 했지만 최근에 홍준표가 이 윤석열이 만나서 또 그런 조건을 내세우고 가는, 저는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하면 안 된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내 자식이 어? 삐따는 길로 가도 그럼 자식 매, 마냥 그래. 그래 오냐 좋다 니 하자는데 싹 다 해라. 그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? 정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께서 어? 항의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어? 이 준석이를 정말 그 버르장머리를 고치지 아니하고서는 우리가 요원한 정권교체 그리고 안철수 후보와 이 단일화 문제 결국은 안 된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 어린애가 어? 지금 막장 짓거리를 지금 가다 어리 배우고 왔지 않습니까? 김종인이가 갖다 그 짓거리를 하고, 심지어는 어리 보면은 어? 저쪽 땅에 가가지고 어? 출판 기념회 놈 지랄이 놈 가서 어? 쓸데없는 소리나 그저 하고, 그 빨갱이 놈들이 어떤 놈들입니까 여러분들? 어? 없는 갖다 없, 심지어는 없는 증거까지도 만들어내서 상대를 갖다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? 그래.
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제가 어, 여러분에게 이 드리는, 드리는 말씀은 이 지금 이때일수록 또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어, 그렇게 보고요. 자, 그리고 신의 한수 구독자들께서도 어, 너그럽게 어, 또 양해를 꼭 또 고해 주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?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 보면은 어? 말도 안 되는 그 정치 보복에다가 또 심, 이번에는 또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의 그 아무리 사람이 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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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다 믿다 그래도 그 전두환 씨가 뭡니까 그래? 어? 그래서 얼마나 이 나라가 어? 개족같고 개지랄 같은 동, 제가 오늘 정말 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어, 이 방송을 제가 어, 긴급하게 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 두 사람 채널이 어, 더 이상 어, 더 시, 신의 한수에 대한 이 오해가 어, 없으시기를 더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늘 신의 한수도 그렇고 뭐 정의구현, 긴급속보 이 다시금 이 또 채널이 또 다시 열려서 어, 이 많은 사람들이 또 구독 추천 어, 부탁드리겠고요. 어, 어제 뭐 저의 이 구멍가게 채널에 어, 어제 많이 들어봐 주신 여러분에게 참 정말 너무나 고맙고 어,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늘 이 초심을 잃지 않고 어, 처음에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처음에 구독자가 이, <clears throat> 이 다섯 명을 넘지 못할 때가 있었죠. 그래서 늘, 늘 내가 제가 어, 이 방송을 하면서 정말 이 항상 이 어려운 그때를 어, 잊지를 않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 세월이 지나면은 어, 이제 신의 한 수에 어, 좀 작은 뭐 힘이라도 보태드릴까 어, 싶습니다. 단 저도 마음 같으면 어제 같은 그런 집회에도 가고 싶고 하지만은 이 사는 것이 워낙 참 빳빳하다 보니 참 왜 저 사람은 웅엄하고 왜 우리인데 왜 그런 것을 못할까, 또 그런 어, 뭐 그러한 분이 뭐 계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아직은 어, 뭐 슈퍼챗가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. 나오지 않고 또 뭐 이 아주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되기 때문에 어, 또, 또 제가 또 사는 것이 이 뭐 하루 입에 맨날 풀칠하고 사는 <laughs> 직업이기 때문에 좀, 어, 너그럽게 또 양해를, 어, 구하시기, 구해 주셨으면 어, 좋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또 눈물이 좀, 어, 날 듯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분, <clears throat> 이, 이 쌍둥이 아빠 이 홍철기 씨, 또 그리고, 어, 아직 결혼 안 하신 이, 이 박완석 씨, 어, 이 두 분도 이제 빨리 이제 드러나서, 일어나서, 어, 복귀하시고요. 또 박완석 씨께서는 또 결혼을 또 해야 되겠죠. 예, 그리고 또 뭐 박창우 씨도 또 있고요. 그래서 우리가 다시, 어, 우리가 그렇죠. 처음에 상처가 났을 때는 또 피를 출혈을 하고 좀 아프고 쓰리지만은 또 우리가 이 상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. 아, 나는 이 상처를 빨리 극복할 수 있어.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또 일어날 것이고, 아, 참 서운하고 아쉽다 그러면은 또 우리가 그 마음이, 어, 또 열릴 리가 없으리라고 그렇게 봅니다. 예, 아유, 오늘 이 갑자기 방송하다가 눈물이, 어, 순간적으로, 어, 맺히는군요. 예, 아, 아직은 뭐 제가 이 구멍가게 방송이니까, 예, 아직은 뭐 사람 수가 좀 적고요. 그래서 늘 <clears throat> 지금 대한민국이 참 너무나 지금 어렵습니다. 어렵고 정말 그 악마 같은 새끼들이 그 여론 조작질을 하고 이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박근혜 이명박으로 이어지는 이 정치 보복을 일삼음으로써 제가 저번에 그 좌파 새끼들한테도 그랬죠. 그 정권 잘 잡, 잡거든. 어? 정말 잘하지 그래. 나라가 이게 뭐냐고 그래 이게. 예, 다들 힘내시고요. 어, 저는 오후에 이 한밤의 직설 시간에서 제가 또 뵙겠습니다. 예, 씨큐방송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시사뉴스도, 어, 구독 추천, 또 그리고 국회 썰쟁이도 많이 봐주시기를 바라겠고, 예, 두 분 채널도 구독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